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은 우리 공화당에 새로 들어오신 홍보실장인 백두현 홍보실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명서 우리공화당 불법 무능 문재인은 즉각 퇴진해야 한다. 백신 접종 OECD 꼴찌, 국민은 피눈물 흘린다. 이게 나라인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폭정과 불법, 무능과 비리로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문재인 씨는 국정수행의 능력도 자격도 없음이 이미 드러났다. OECD 37개 회원국 중 33개 국가에서 이미 중국 폐렴 백신을 접종했고, 이스라엘은 60세 이상 무려 80%가 넘는 접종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과연 대한민국은 아직도 백신 접종을 하지 못하고 있다. 심지어 65세 이상의 국민은 4월에나 가능할 전망이라니, 문재인의 무능과 거짓말은 그 끝이 어디인가. 지난달에 취업자는 1년 전보다 98만 2천 명이나 급감, 그리고 실업자 수는 사상 최대치인 157만 명에 달했다. 문재인의 일자리 정책은 실패했다. 문재인 씨는 박근혜 정부에 비해 1.8배나 급증한 비정규직을 양산했고 취약계층의 고통만 가중시켰다. 대한민국 상황이 이러함에도 문재인 씨는 사회주의 정책을 남발하며 세금을 쏟아내고 있고, 심지어 집권 여당은 보궐선거용으로 역대 정부가 추진했던 신공항 결론을 뒤집고 가덕도 신공항을 추진하겠다 한다. 거짓 촛불들이 악랄하게 선동했던 세월호 7시간이 지난 1월 19일 검찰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에서 수사외압, 불법 사찰, 고의 침몰 등이 모두 거짓이라 밝히고 무혐의 처리가 됐음에도 문재인 씨는 백교화 씨 빈소에서 이렇게 말했다. 세월호 침몰 사건이 진상규명이 제대로 되지 않아 아쉽다고 말했다. 문재인이 없는 죄를 과연 만들기라도 하겠다는 말인가?
자, 이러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환경부를 비롯해서 각 부처에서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거짓 촛불을 주도한 좌파 연예인들과 문빠들이 대거 공공기관에 진출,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있는 현실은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이다. 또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의 원전은 폐쇄하고 북한 김정은 독재 정권에게 원전 건설을 지원하겠다고 하니 국민의 억장이 무너진다. 이제 문재인 씨는 즉각 퇴진해야 한다. 불법과 무능으로 가득 찬 장관들도 함께 물러나야 한다. 문재인 씨는 더 이상 대한민국을 이끌 능력과 자격이 없다. 문재인 씨의 퇴진 사유는 너무나 명백하다. 국민은 이제 루비콘강을 건넜다. 무자격, 무능력으로 한미동맹을 위협하고 친중 노선을 노골화하였고 북한 김정은 독재자를 이롭게 하는 이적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자행하였으며 또한 중국 폐렴을 정치적으로 악용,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철저히 짓밟았다. 자, 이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린다. 문재인을 몰아내고 대한민국 원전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청년 일자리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자유시장 경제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국민 건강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삼권 분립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친중 사회주의 막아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한미동맹 지켜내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북한 인권 회복하자. 문재인을 몰아내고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자. 2021년 2월 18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대표 허평환, 우리공화당 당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보니까 단 1도 틀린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기자회견문을 잘 읽어주시고 기자회견 성명서를 작성해 주신 관계자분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발언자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유명하신 분입니다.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방송에도 많이 나왔던 분이시죠. 정치학 박사이시고 또 정치평론가, 정치외교 전문가이시고 현재는 우리공화당의 정책의장 겸 최고위원이십니다. 박태호 최고위원님 모셔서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해당 여러분. 사실 여기 청와대 앞에 와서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좀 문재인 씨가 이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으라는 취지에서 그래서 여기 와서 하는 겁니다. 민주시대, 전자왕권 시대에도 선비들이 백성들의 뜻을 모아서 도끼자루 들고 상수문 써가지고 왕한테 간언하듯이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는 나라는 국민들의 피가 끓는 목소리를 대통령이라는 직위에 있는 사람은 당연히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뭐 마이크 소리 줄이라는 거 보고 야, 이 권력이 이게 썩을 대로 썩은 권력이구나. 왜 마이크 소리를 줄여야 돼요? 들어야지 국민의 목소리를. 청와대에 일하는 사람들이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정책을 해야지. 뭐 저 북한에 김정은이하고 중국 공산당 목소리 듣고 정책할까요? 21세기 대한민국이 이룩한 기적적인 신화가 다 꺼져가는 이 시점에 국민들이 부글부글 끓는 목소리를 좀 전달해야 되는데 마이크 소리 들으라니까 이 나라의 민주주의는 없는 거다. 좀 개탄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기 뭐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만 여러분도 뭐 많은 권력을 다 경험하셨겠지만 그 철권 통치 같은 북한 체제도 얼마 안 남았어요. 소련의 공산당 독재가 70년 만에 무너지듯이 북한도 저거 핵무기 가지고 어떻게 생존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김정은이 저거 젊은 친구 저거 오래 못 삽니다. 하물며 아무리 주사파가 국민의 문과 길을 가리고 2017년도에 기획 권력 찬탈로 멀쩡한 대통령이 몰아내고 사회주의 혁명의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입법부, 사법부, 뭐 검찰 권력까지 문화예술 영역 물론이고 역사왜곡까지 해서 모든 영역을 다 장악했다고 공수처까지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다르다고 할지 모르지만 어림없는 소리예요. 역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벌써 문재인 권력의 주사파 기관차 폭주가 급한 형태로 달리다가 이제 커브길로 들어서서 속도가 멈춰지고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어요. 민심이 브레이크가 용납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누르고 언론들, 가짜 언론인들 동원해서 여론조작해서 선전선동으로 뭐 아직까지 40% 지지율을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는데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왜? 초등학생도 헌법 정신이 무엇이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어떤 길로 가야 되고 대통령은 어떤 책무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다 알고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걸 어떻게 거부하겠어요? 5,500, 200만 국민을 주사파 권력 열댓 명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공무원들이 밥그릇 차지고 진급도 해야 되니까 앞에서 아부하고 뭐 이렇게 출세하려고 하는지 모르지만 그 역시 또 권력의 누수현상이 오면은 다른 데 주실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권력의 속성이고 공직사회의 속성이다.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우리처럼 애국운동하고 처절하게 독립운동하듯이 싸우는 우병들을 여러분들 우리를 대우를 해줘야 돼. 겉으로는 뭐 나쁜 권력들한테 충성하는 것처럼 그러면 모르지만 마음속으로라도 응원을 해줘야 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사를 멀리 볼 필요도 없습니다. 나라의 모든 것이 다 뭉들어지고 나라까지 다 바뀌어서 한국말도 못 쓰게 하던 조선말도 못 쓰게 하던 일제시대의 그 혹한기에도 친일을 해가지고 영원히 말이죠. 대대손손 부귀영화를 누릴 것 같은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만은 타의에 의해서는 자의에 의해든 역사의 물줄기는 바뀌게 돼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여튼 해방을 맞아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때도 모든 게 통제가 돼가지고 우리 독립투사들이 의로운 목소리를 내는 것이 보도도 잘 안 됐어요. 조금만. 지금은 아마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옳은 소리 내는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되고 잘 보도도 안 되고 있는데, 그러나 신금을 울리는 윤동주 시인 같은 그런 시인들이 저항 시를 남기고 역사의 기록을 남기고, 한용운 시인 같은 위대한 민족 독립운동가들이 위대한 음악을 통해서 기록을 남겼고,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같은 목숨을 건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런 투쟁과 기록이 오늘날 이렇게 빛이 나고, 또 이순신 장군처럼 이 나라를 구한 역사의 위인들이 빛이 나는 이유가 뭐겠어요? 썩어 빠진 권력들, 똥개 노릇하는 그런 새끼들 이야기 안 듣고 국민과 역사를 위해서 봉사하고 그렇게 처신하고 정의와 진실을 위해서 살다 갔기 때문에 그렇게 추앙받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잘못된 권력이 하고 있는 역사 왜곡부터 해서 선전선동, 그리고 코로나를 핑계로 민심 왜곡을 왜곡하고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그런 권리마저 지금 잘 우리가 향유할 수 없게 하는 이런 것들은 이제 역사의 혹독한 심판과 봄이 오면서 저 엄동설안에 물줄기가 녹아서 흐르듯이 민심의 흐름과 함께 아마 떠내려 갈 겁니다. 그것이 3월 1일 날 광화문에서 아무리 저 뜯어고치고 뭐 파버리고 수백조 들어가지고 국민 세금 낭비하면서 애국 시민들 못 모이게 해도 전국에서 3.1운동에 일제시대에 항거하면서 민족의 정기를 알렸듯이 잘못된 권력을 비판하는 위대한 역사의 물결이 일어나서 한 줌도 안 되는 그릇된 세력들은 저 멀리 날아갈 거예요. 그것이 앞으로 대한민국이 맞이할 역사의 정의고 역사의 진리인 것입니다. 요즘 김명수 대법원장 같은 참 기가 막힌 사람이 사법부의 대법원장이라고 앉아서 거짓말하고 권력 지키겠다고 저렇게 앉아있는 걸 보니까 썩어도 보통 썩은 권력이 아니에요. 국회까지는 뭐 청와대 출장사 역할한다고 뭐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정치하는 사람들이라 했는데 마지막 남은 대법원의 수장, 대법원장이 참 거짓말을 하면서 품격 다 떨어뜨리고 국제사회에 망신당하는 걸 보니까 이 권력이 이제 썩어 멍들어질 대로 멍들어지고 우리 자라는 젊은 후손들한테 아무것도 가르쳐줄 것이 없는 최악의 대한민국 헌정사상 건국 이후에 최악의 그런 권력을 맞이한 우리 국민들의 울분과 스트레스는 아주 미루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1년 정도 남은 권력 잘 내려와야 될 텐데, 이제 누가 뭐 이제 요즘 뭐 잘못된 권력에 영합하던 일부 보수 언론들도 사설도 쓰고 기사를 써서 이제 내려와야 될 때다 이런 뭐 칼럼도 나오고 그러는데, 또 많은 애국인사들은 내려오는 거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 들어가는 걸 준비해야 된다 이런 또 말씀들 하시더라고. 뭐 무슨 얘기냐 했더니 역사를 속이고 국정농단했으면 국립호텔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된다. 깜빵 갈 준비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뭐 우스갯소리도 있었습니다만은, 정치 권력은 향유하고 갖고 있을 때는 달콤하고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걸 내려놓는 순간 가장 추악한 몰골을 드러내면서 민심의 가혹한 심판을 받고 또 우리 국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가장 외롭고 살기 어려운 존재가 될 겁니다. 그것이 얼마 안 남았다. 역사를 거스르려고 억지로 뭐 정권을 창출해서 지금부터 저 빨간 세력들 집권하려고 발버둥 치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아요. 광화문에 아무리 몸무게 그렇게 통제하고 그래도 되질 않아요. 반드시 이 나라는 바로 설 것이다. 그리고 저 청와대 안에 있는 주사파 권력 정말로 정신 차리고 남은 1년이라도 한미동맹 파괴하지 말고 그리고 동맹국들하고 잘 지내고 소득주도 성장 같은 나라 경제정책 파괴하는 사회주의 경제정책 포기하고 그리고 코로나를 핑계로 선거 때 내년에 대통령 선거까지 백신 가지고 국민들 장난치지 말고 정직하게 보건정책 펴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 나라가 더 망가지기 전에 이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정치를 해줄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 청와대에서 정신 차리고 해줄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곳에 우리 와서 기자회견하는 우리 공화당과 그리고 애국 세력의 뜻을 이렇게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